안녕하세요. 오토랩스 조영재 팀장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구월 프로모션 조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의 준중형 세단 에이 쓰리입니다. 에이 쓰리는 세단의 클래식함과 쿠페의 날렵한 이미지 조화로 스포티한 스타일을 보여주는 차량이죠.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모델은 직렬 사 기통 이천 씨씨 엔진 탑재로 이백사 마력의 출력과 준수한 연비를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또한 Drive Select 기능으로 더욱더 역동적인 주행 성능과 승차감이 돋보이는 차량이죠. 에이 쓰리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모델 기준으로 차량가 사천이백삼십삼만 원에 십육 퍼센트 적용되어서 할인 금액은 육백칠십칠만 원입니다. 다음은 에이 포입니다. 아우디의 대표적인 중형 세단 에이 포는 곧 단종이 되고 에이 파이브가 그 자리를 대체할 예정인데요. 에이 파이브는 아우디의 마지막 내연기관 차량의 라인업이 될 전망이고, 에이 파이브는 세단과 왜건 형식으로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이 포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모델 기준으로 차량가 오천사백오십사만 원에 십이 퍼센트 할인 적용되어서 육백오십사만 원 할인 금액 적용됩니다. 아우디는 다음 차량 출시부터 홀수 모델은 내연기관에 기반, 짝수 모델은 전기 차량으로 넘버링을 사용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에이 식스는 단종 없이 연식 변경으로 칠천백만 원부터 라인업을 형성할 예정이고요. 새롭게 디자인된 싱글 프레임의 S라인 외장 패키지가 적용이 됩니다. 에이 식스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모델은 차량가 칠천이백십육만 원에 할인 십팔 퍼센트 천이백구십구만 원 할인 적용될 거고요. 에이 식스 사십 티디아이 모델 차량가 칠천칠십이만 원으로 할인은 동일하게 십팔 퍼센트, 금액은 천이백칠십삼만 원 적용됩니다. 에이 세븐은 이천십 년 처음 출시된 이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프리미엄 포도어 쿠페를 지향하는 차량이고 날카로운 외관에 스포츠카의 성능과 함께 고급 세단의 정교함이 특징이죠. 에이 세븐 사십오 티디아이 쿼트로 프리미엄으로 차량가 구천육백십구만 원, 할인은 십사 퍼센트 적용된 천삼백사십칠만 원입니다. 다음은 에스유브이 라인 한번 보겠습니다. 컴팩트 에스유브이죠. 큐 투 차량입니다. 큐 투는 소형 에스유브이로 삼천만 원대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재고 수량이 정말 소량으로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소형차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추천드리겠습니다. 큐 투 삼십오 티디아이 차량 기준으로 차량가 사천구십만 원에 이십오 퍼센트의 할인으로 할인 금액은 천이십삼만 원입니다. 다음은 큐 쓰리입니다. 큐 쓰리는 준중형 에스유브이 모델로 스포츠백 디자인과 정통 에스유브이 버전 두 가지로 구성이 된 차량이고요. 이십오 년형 큐 쓰리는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포함한 가솔린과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큐 쓰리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쿼트로 차량은 차량가 오천육십팔만 원에 칠 퍼센트가 적용된 삼백오십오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우디의 중형 에스유브이 전기차 모델이죠. 큐 포 이트론입니다. 리튬 이온 배터리 탑재로 완충 시에는 주행거리가 사백십일 킬로미터 찍히고 있고요. 최근에 수입차 전기차 부분에서 최다 판매 모델입니다. 현재 프로모션은 천이백삼십사만 원으로 더 이상 오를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이 할인이 최대인 것 같으니 지금 놓치시면 후회하실 것 같네요. 큐 포 이트론 사십 차량 육천백칠십만 원이고요. 할인은 천이백삼십사만 원입니다. 다음은 중형 에스유브이인 큐 파이브입니다. 이 점 영 가솔린 기준으로 연비는 리터당 십 점 오 킬로미터이고요. 외형에서 보여주는 안정감과 뛰어난 쿼트로 시스템이 참 인상적인 차량입니다. 큐 파이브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쿼트로 모델은 차량가 칠천칠십팔만 원이고요. 할인은 십이 퍼센트 적용된 팔백사십구만 원입니다. 먼저 큐 세븐 대형 에스유브이로 삼 점 영 가솔린 기준 연비는 리터당 팔 점 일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고요. 넉넉한 실내 공간과 파워풀한 스포츠카의 매력을 겸비한 것이 특징인 차량이죠. 큐 세븐 사십오 티디아이 쿼트로 모델 차량가는 일억 이백사십만 원에 십구 퍼센트 할인 적용하여서 천팔백구십사만 원입니다. 큐 팔은 삼 점 영 가솔린 기준으로 연비는 리터당 팔 점 이 킬로미터이고요. 날렵한 인상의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표본이죠. 큐 팔 사십오 티디아이 쿼트로 차량가는 일억 사백사십삼만 원에 십팔 퍼센트 적용한 할인 금액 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 이트론 지티입니다. 준대형 전기차로 완충시 주행거리 삼백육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차량가 일억 사천오백이십만 원이고요. 할인율은 이십오 퍼센트로 무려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할인 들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한 할인율이죠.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판매량을 한번 보자면 일 위는 큐 포 이트론으로 사백일 대가 전월 대비해서 사십육 대 늘어난 차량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위는 에이 식스 이백사십삼 대 판매되었고요. 전월 대비해서 오십 대 줄어들었네요. 삼 위는 큐 팔이고요. 백사십 대 판매가 되었고 전월 대비해서는 백십삼 대나 증가했습니다. 할인 금액에 따라서 판매 대수 변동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우디는 할인이 거의 없다시피 했다가 최근에 계속 많이 늘었는데요. 이런 할인 공백에서 생겨난 재고 차량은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구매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구매이신 것 같습니다. 오토랩스에서 프로모션 할인과 비교 견적 반드시 확인하시고 후회 없는 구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부터 오 인승 이상 모든 자동차에 차량용 소화기 비치가 의무화가 됩니다. 저희 오토랩스에서는 구독자 이벤트로 매월 구독자분들 중에 세 분 추첨해서 차량용 소화기 배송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관심 차종 또는 기타 브랜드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공육이 일오칠칠 번호로 차명만 남겨주시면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말까지 할인 조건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오토랩스 조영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